코나 일 점 육 가솔린 이륜 모던 팝 등급이고요. 십구 년 오월 등록했고 구만 육천사백오십 킬로미터, 그러니까 십만이 아직 되지 않은 차량입니다.
네.
근데 이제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어, 이렇게 보시면은 어, 조수석 앞 펜더.
운전석, 운전석 뒷도어 교환.
네네.
그리고 조수석 앞 펜더 판금, 뒷 트렁크랑 트렁크 하부가 판금 들어가 있죠.
예. 맞습니다.
네, 그거 부분 한번 확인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정확하십니다.
가능할까요, 피디님? 네, 자, 여기 우리 지금 운전석 뒷도어 교환부터 뒤로 쭉 돌면서 한번 볼게요.
도어 교체는 사실상 일반인 육안으로 봤을 땐 잘 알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죠.
이제 저희가 이제 실링이 바뀌었구나, 이제 볼트가 풀렸구나 하고 이제 속판이 이제 컬, 어, 도색이 들어갔구나 하면 아, 교체구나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는 건데, 어, 저희가 주행 테스트하면서 문짝이 교체되면서 이제 뭐 풍절음이나 이런 게 들리나 테스트를 다 완벽하게 해놓은 차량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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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대, 당연히 문짝 교체에 대한 감가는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
맞습니다.
어, 판금도 보면은, 예.
뒤쪽으로 오시면은 여기 트렁크.
자, 트렁크 같은 경우는 판금 체크를 어디서 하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볼트가 지금 이렇게 조금씩 풀려 있죠?
네.
예, 풀려 있는데 안, 안, 왜 풀었어?
아. 네.
어?
음.
수리했으니까 풀었지? 해서 저희가 예, 맞아요 해서 더블 체크해 놓은
<laughs> 그리고 여기 아랫부분인가요? 판금이?
거예요. 여기 보시면 여기입니다.
네.
여기, 요 부위.
아.
조금 이질감이 좀 보이시나요? 어,
뭐 근데 사실 트렁크 우리 안쪽까지 쳐다보진 않으니까요.
어, 요, 요게 이제 보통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감가가 됩니다.
그래도 말씀은 드려요. 아, 진짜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어, 판금하고 일 점 오 퍼센트면 판금 있는 곳 일 점 오 퍼센트 할인받는 게 낫겠다.
네. 근데 사실 이거는 진짜 일 점 오 퍼센트 할인이면 저는 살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니까 이게 뭐 사고라는 게 다 그래요.
네.
이제 뭐 교체, 판금 이러면 뭔가 되게 무서워 보이지만,
또 버퍼링이 걸려요, 피디님. 버퍼링이 또 걸리고 있어요. 네.
네, 녹화 방송으로.
어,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여기도 또 하나 판금이 더 있잖아요.
예.
어디였지? 조수석 앞 펜더 판금.
예, 저거는 이제 열어야 보이는데 잠시만요.
네. 네. 아니, 우리 지금 댓글에 상희님이랑 세팔님이랑 많이 들어와 주셨는데 오늘 좀 버퍼링이 많이 걸려서 마음이 아쉽다고 얘기를 해주셨고요. 우리 점 이로 돼 있는 분께서 여자분 이쁘세요 해주셨는데, 근데 여러분 저 예쁘기만 한 거 아니고 저 차 소개도 잘합니다, <laughs> 여러분. 자, 그러면 따라오셔서 저희 앞 펜더 아까 판금 들어간 부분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딨어요?
제가 후레쉬를 좀 켜서 보여드릴게요.
아, 후레쉬. 네, 제가 켜드릴까요?
예.
아, 네. 네.
보시면은 이게 칠이 들어간 거거든요. 겉과 속판이 도색이 같아지면 안 됩니다.
네.
지금 여기도 광이 반짝반짝 빛나는데 이 안쪽 속판을 보시면 광이 아예 안 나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요거를 떼서 도색을 한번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네.
카메라로 잘 당길지 잘 모르겠는데 뭐 사실 잘 모르셔도 돼요.
음.
리본카에 차 사시면 저희가 알아서 다 찾아서 다 발견해 드리거든요. 예.
맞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제가 아까 방금 저 예쁘기만 한 거 아니고, 예쁘기만 한 거 차 소개를, 아니, 그러니까 차 소개를 잘한다라, 아니, 그러니까, 아니, 잠시만요.
아니 차에 대해서 설명, 아니 차 설명은 <laughs>
그게 아니라 제가 아까 저 예쁘기만 한 거 아니고 차 소개를 잘해요라고 했는데 저 예쁘기만 해서 버퍼링 걸렸대요.
예.
<laughs> <laughs> 거기에서 버퍼링이 걸렸대요.
아,
이게 무슨 일입니까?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우리 피디님이 뭐라는지 알아요? 민상님 예쁘다고 하니까 바로 버퍼링 걸리네요 이러네요, 저한테. 제 탓이 아니에요. 자, 저희 안쪽으로 들어가서 차량 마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그래도 옵션이 또 많이 추가돼 있거든요. 팔 인치 내비 패키지 일 백오십팔만 원 들어가 있습니다. 블루링크 폰 프로젝션 후방 카메라 만나보실 수 있고요. 플러스 패키지 일 오십사만 원, 후측방 충돌 경고, 후방 충돌 경고, 십팔 인치 휠, 타이어, 프로토 에어컨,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센스 구십팔만 원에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그리고 편의사항으로 앞좌석 열선에 통풍도 있나요?
네, 통풍 있습니다.
오, 네, 일 열에 열선 통풍 다 들어있습니다. 또 좀 보여주실 거 있나요?
어, 설명을 잘 해주셔가지고 <laughs> 어, 블루링크 있어서 이제 원격 시동이랑 이제 뭐 더우실 때 에어컨 켜고 하실 수 있고, 지금 도어 트림 하단 보시면 크렐 사운드 추가돼 있거든요.
네. 오, 네.
네, 저거 이제 사운드도 이제 스피커 개수도 늘어나고 음질도 굉장히 풍부하게 잘 나오는 차량이고요.
네.
뭐 내비게이션, 순정 내비게이션 다 들어가 있고, 예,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좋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오, 좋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뭐 전방 추돌 방지 보조하고 차로 유지 보조 이런 게 있고, smart cruise control은 없습니다.
네.
근데 이제 차선 유지 보조 기능만 있으셔도 운전하시는데 피로감을 굉장히 많이 줄여주는 옵션이라서, 예, 타보시면은 되게 가성비 있는 차지 않나 싶거든요.
네. 그렇죠.
왜냐면 이 정도 금액대가 이제 보통 티볼리에서 많이 나오는 금액대인데, 어, 코나에서 이 금액대로 차를 구매하실 수 있는데 이 정도 옵션이 들어갔다 하면은,
네. 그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면 사실 옵션으로만 따지자면 주행거리가 아무리 구만 육천이라고 해도 상당히 구성이 잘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 아까 보여드렸던 단순 수리 이력들 때문에 훨씬 더 차량이 저렴하게 지금 시세가 형성되었다라는 거 생각해 보신다면 어, 나는 그렇게 주행거리 크게 상관은 없어요. 차량 컨디션만 괜찮으면 되고 주행 안전에 문제가 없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천만 원 중반대에서 구매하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이 해당 차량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소형 에스유브이 시장의 베스트셀러 중에 하나잖아요, 코나 차량이.
그쵸, 이제 아반떼 찾으시는 금액대가 요 금액대가 많거든요.
네. 그죠?
근데 이제 아반떼보다 난 짐도 좀 실어야 되고 좀 첫차 운전이라서 차, 차 높이도 좀 높았으면 좋겠고 하시는 분들이 좀 좋을 것 같고, 어, 구만 킬로라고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이거 냉각수 새는 게 고질병인데 저희 쪽에 들어오자마자 그걸 수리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네.
한 또 몇, 몇만 타실 때까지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거든요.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네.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엔진 오일 어차피 저희가 교체를 해서 출고를 해드릴 건데, 요 정도 키로수면은 미션 오일 정도만 한번 교체하시면 나머지 소모품은 전혀 건드릴 게 없다.
네.
그래서 뭐 타시면 그냥 미션 오일 교체하고 바로 주행하고 다니시면 되는 차입니다.
허. 타이어도 앞뒤로 사 점 육 밀리미터 잘 나와 있어서 당장에 소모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으니까요.
네.
크게 부담 가지지 말고 구매해 주시고요. 또 저희 그 리본 케어도 있잖아요.
네.
네, 그거 설명 한번 해주세요.
리본케어 이십구만 오천 원 추가금 내시면 엔진, 미션, 조향, 제동, 일반 부품 관련해서 저희가 백팔십 일에 육, 그 주행거리 무제한으로 보장을 해드리는데, 어, 한도는 일 회 수리 한도 백만 원, 누적 수리 한도가 오백만 원입니다.
네.
어, 외주 정비 이용이 가능하셔서 뭐 아시는 분한테 가서 수리하셔도 되고 블렌즈 가서 수리하셔도 됩니다. 뭐 청구 방식이 좀 달라지긴 하는데 그거는 이제 구매하실 때 제가 한 번 더 설명해 드리고요. 그래서 좀 걱정되시면 그런 보증 제도가 있다. 리본카에만 있다.
네, 맞습니다.
주행거리 무제한은 저희밖에 없다.